자, 이십구 번 봅니다. 두 급수라고 주어져 있고 급수가 각각 수렴한다. 어, 그러면 일단 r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겠다라는 거를 추정할 수 있겠다. 에이엔에 대해서는 공비를 알원이라 할 거고 비엔에 대해서는 알투라고 합시다. 되겠지? 자, 식이 두 개가 성립한다라고 주어져 있어. 일 번식은 되게 쉽고 이 번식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. 일 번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게 에이엔, 비엔인 것 같으면 알원, 알투가 공비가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일 마이너스 알원, 알투분의 에이원, 비원이라고 쓸 거고, 옆에 거는 일 마이너스 알원분의 에이원, 얘는 일 마이너스 알투분의 비원 이렇게 쓸 거야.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할 거거든. 자, 두 번째를 잠깐 보자고. 두 번째 보니까 여기 하, 절대값이 있어. 절대값이 있어. 자, 절대값이 있는데 얘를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에이이, 에이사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. 에이육 이렇게 가고 있어. 맞지? 그러면 이거 이 번 식을 삼 곱하기 붙어 있고 얘는 공비가 알제곱인데 알제곱 같은 경우는 항상 양수니까 일 마이너스 알제곱 분의로 쓰고 절대값 붙어 있는 부분은 얘를 그대로 식을 만들어 줄 거야. 그러면 에이원 알이 될 거고 절대값 만들어 주시면 돼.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칠 붙어 있고 얘는 에이원 뭐라고 돼 있어? 에이삼 절대값, 에이육 절대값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그러면 이거는 공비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잘 모르거든. 알 세제곱이 곱해진 거는 안단 말이야. 그지? 그래서 여기를 여기 알원이라고 쓰긴 써야 돼. 구별하려면. 그지? 그리고 여기는 곱하기 일 마이너스 알원 절대값의 세제곱 이렇게 쓰는 게 맞겠지. 그지? 그리고 위에 것도 에이원 알원의 제곱이라고 써야 되겠지. 세제곱이니까. 자, 여기까지 만들어주는 것까지는 아마 다 했을 거야. 밑에도 절대값 쓰든 안 쓰든 별 상관없어. 일단 절대값으로 고쳐놓고 무한등비급수 똑같이 만들어주는 것까지는 똑같거든. 그럼 일 번도 했고 일 번식 했고 이 번식 했단 말이야. 그럼 지금 일 번식에서 정리를 하는 거는 에이원, 비원 날라가고 요거 같다 해서 문제를 풀면 되긴 하거든. 그럼 이 식 만든 거 하고 밑에 식 이 번식에서 정리를 한 거하고 두 개를 연립을 해서 문제를 풀 건데, 하, 에이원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우리 지금 잘 모르지, 그지? 근데 여기를 우리가 분해를 해버리면 절대값은 우리가 x, y 절대값은 절대값 x, 절대값 y란 걸 알고 계시면 되거든. 그래서 절대값 에이원, 절대값 r로 이렇게 바꿨어. 그러면 양쪽을 소거해서 없애줄 수 있으니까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굳이 필요가 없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결국에 다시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r 절대값이라고 칩시다. 여기는 r 절대값 이렇게 할게. 조금 간략하게 적자. r의 세제곱, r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졌어. 여기까지 상관없지. 자, 그러고 나서 얘도 어차피 절대값이니까 같이 날려도 되거든. 음. 절대값 돼 있으니까 절대값 돼 있으니까 같이 날려도 되지. 자, 그러면 r만 남는단 말이야. 음, 여기서 얘도 인수분해 가능하지. 일 마이너스 r, 일 플러스 r 이렇게 될 거고, 얘도 일 마이너스 r, 일 더하기 절대값 r 더하기 절대값 r 제곱까지 만들어져. 자, 여기서 우리가 계산을 하면 이거 약분 될 거고 절대값 r이 얼만지를 구할 수 있을 거거든. 이렇게 크로스해서 곱하면 될 거야 아마. 자, 이걸로 r을 구하시면 r 구한 거 가지고 여기 집어넣어서 알투도 계산할 수 있을 거니까 그걸로 밑에 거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. 자, 식을 다는 설명은 안 했는데 이 정도 힌트면은 아마 접근 충분히 가능해 보이거든. 어, 여기까지만 한번 풀어볼게.